<clears throat> 여러분 반갑습니다. 창원 국가산단은 정부의 중화학공업 육성 정책에 따라 조성된 지가 이제 한 사십여 년 되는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 기계산업의 거점이고 동남권 산업벨트의 중추 역할을 담당해 왔습니다. 여러 가지 그 사이에 경제 위기도 있었고 또 코로나 위기까지 겹쳐서 많이 위축되어 있는데, 그보다 이 창원의 자랑인 그 원전 생태계가 무너져서 심각한 타격을 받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탈원전으로 일자리를 잃고 또 원전 그 뿌리산업 기업이 휴업하거나 폐업한다는 그런 얘기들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. 탈원전 정책을 재검토하고 창원을 다시 원전 산업의 한국의 메카로서 다시 우뚝 세우도록 할 생각입니다. 특히 창원 산단에는 원자력과 관련한 대표 기업과 중소협력업체 또 국책연구원이 있어서 <clears throat> 원전산업 생태계의 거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창원 산단이 이 지역의 성장을 견인하고 국가 균형 발전을 선도할 수 있도록 제가 정부를 이제 곧 맡게 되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어렵지만 힘내십시오. 오늘 그리고 기탄 없이 제게 하시고 싶은 말씀을 좀 많이 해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